대구시민대학 인생백년 아카데미 다섯 번째 특강이 1일 시청 별관에서 열렸습니다. 이번 강연의 강사는 강재헌 인제의대 서울백병원 가정의학과 교수가 나섰습니다. 강 교수는 국내 최고의 비만 치료 분야 전문의이며 여러 방송에서 건강한 삶에 대한 방법을 전해왔습니다. 이날 강의에서도 잘 먹고 살 빼는 건강한 다이어트를 주제로 강연했습니다. 강 교수는 강연에서 체중을 빼는 게 심장병은 물론 암을 예방할 수 있으며 사회적 문제로 지적된 치매와 같은 뇌혈관 질환 예방을 위해서도 반드시 체중 조절이 필요하다고 전했습니다. 건강하게 오래 살기 위한 방법으로 강 교수는 아프지 않아도 1년에 한 번은 보건소나 병원을 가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. 건강 위험이 있는 부분을 다시 한번 살필 수 있으면 큰 병을 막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.
담배 피우고 있으면 끊고, 술 좀 줄이고, 운동 좀 하고, 살 좀 빼고. 요거 좀 어렵죠. 요건 제가 따로 빼고 할게요. 그리고 간식 안 하고, 아침 먹고, 자면 되잖아요. 그죠? 그래서 이 7가지 중에 6가지만 지키면 명이, 그것도 제가 아까 얘기한 골골하는 수명이 아니라 건강 수명이 11살이 늘어난다.
또 강 교수는 복부 비만이 만병의 근원이며 내장 비만이 많은 것이 가장 큰 문제라며 올바른 다이어트 방법이 필요하다며 다이어트를 위한 첫 번째 수순은 식사와 행동일기 작성이라고 밝혔습니다. 대구시민대학 인생백년 아카데미의 다음 특강은 오는 15일 시청별관에서 방송인 이홍률 씨가 강의합니다. 경북일보 김용국입니다.